건강하고 풍요로운 삶을 위한 인류의 꿈. 이것은 희망적인 도전이며 무한한 가능성의 시작입니다. 안전성평가연구소는 생명과학 분야 기초기술인 안전성 평가 기술에 관한 연구개발을 주도하여 국민 보건 향상과 인류복지 증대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설립되었습니다.
국가 화학물질 안전성 연구의 핵심 인프라로 신약, 화학물질 등이 인간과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며 미국 FDA, OECD 등 국제기준에 부합하는 독성 시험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안전성 평가 연구 역량을 바탕으로 다양한 유해화학 물질에 대한 독성 연구를 수행하고 관련 제품에 대한 안전성을 검증할 수 있는 차세대 기술을 개발하는 등 국민 불안을 해소하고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한 연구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화학물질에 대한 독성과 안전성을 연구하는 국내 유일의 정부 출연 연구기관, 국민 건강과 안전사회를 위해 안전성평가연구소는 끊임없이 도전하고 노력할 것입니다.